아 프로텍 지금 이제 살짝 뭔가 좀 시장에 고민에 휩싸인 그런 심리 캔들이 나온 것 같아요. 우선은 이제 제가 여러분께 당연히 목표가 뭐 손절가 뭐다알려드리겠지만은어 이제 재료를 여러분들이 아셔야지 그리고 모멘텀이 어떤지 알아야지 대응이 돼요. 그래서 이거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어 이거 할 테니까 차근차근 어 영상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아이폰을 차단한다 중국에서 이제. 이중 반도체 전쟁이, 어, 일어날 거다 하면서, 어, 이제 계속 이슈가 되고 있죠. 근데, 생각하신 게, 아니, 반도체 전쟁이 일어나면은, 반도체에, 어, 뭐, 타격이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물음표를 짓는 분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는 달리 생각해야 돼요. 왜냐면은, 자, 중국도 현재 반도체를 정말 잘 만드는 기업, 자, 이런 나라예요. 거의, 자, 우리나라를 통미까지 추적해왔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해야 되는데, 미국도 그만큼 중국을 견제해야 되는 게 상황이 맞아요. 그런데, 우리나라도 중국의 반도체를 수출하지만은, 이 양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중국의 반도체를 수입한 나라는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제재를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다가 뭐예요? 이렇게 미국이 제재를 하면은, 중국에서 수입하는 반도체를 쓰는 나라들 있잖아요. 중국의 우호적인 나라들. 아, 미국의, 미국의 우호적인 나라들. 그런 애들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걸 쓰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걸 쓰는 확률이 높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나라의 반도체 기업들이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이런 재료로 여러분들이 풀을 하셔야 된다. 자, 그리고 다음 걸 보면은 이번에 영국에서 이 ARM이 영국 회사죠. 얘가 낯싸게 상장을 했는데 엄청나게 올랐어요, 진짜. 지금 반도체가 안좋다 이런 얘기 나오지만은 얘가 상장하고 제대로 반도체에 대한 이좀 시그널을 보낸 거죠. 정말 이제부터 제가 누누이 말했지만은 하반기부터는 반도체를 우리가 진짜 잘 보아야 된다. 이 반도체 재료가 지금 너무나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사야 돼요. 하지만 문제는 뭐냐? 반도체 이 자체를 이제, 뭐 흔히 말하는 우리 삼성전자, 뭐 SK, 하이닉스, 뭐 이런 애들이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얘들을 살게 아니에요. 진짜. 뭘 사느냐? 관련된 기업들을 사야겠죠, 당연히. 그러면은, 여기서, 삼성전자가 오르면은, 어떤 게 수위를 받을까? 큰 손들은 어떤 걸 담냐? 이게 가장 포인트입니다. 자, 삼성전자 우리가 들어가서, 구만전자 만들어봐요. 이케아20% 수익이에요, 지금부터는. 맞죠? 20%도 못 먹어요. 그리고 너무나 느릴 거예요. 그런데, 여기 관련된 장이 기업들. 자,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소부장 기업. 반도체 소부장 기업 뭐냐? 소재, 부품, 장비 기업이에요. 얘들을 담아야지 우리가 제대로 된 수익을 볼수 있다. 삼성전자 10%올때 얘들은 30에서 50 최소 오릅니다. 진짜. 대장주가 되면 70, 100도 가겠지만은 대장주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직까지는. 맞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 이 종목이 대장이 되면 진짜 제대로 먹을 거고 대장이 안 되더라도 30%는 최소 먹을 거다. 이게 포인트에요. 여러분들. 맞죠? 그러면은 자 보세요. 삼성전자가 오를 수 있냐 이게 가장 포인트겠죠. 3분기부터 이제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반도체 업황이 계속 추락하고 예, 코로나를 딛고 이게 바닥을 찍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이 오겠죠, 맞죠? 그런데 문제는 요게 원형, 원형 상승형이라고 해가지고 반도체 업황에 대한 차트 반도체 차트가 이렇게 변해있어요 지금 제가 하반기는 무조건 반도체를 주목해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근데 3분기부터 지나서 이제 4분기부터 재고 조정이 끝났습니다 이제부터 싹다 생산이에요 100% 생산한다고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냐 큰 폭의 수익성 개선이 4분기에 찍힐 거다 3분기까지는 특히 2분기까지는 엄청나게 하락했어요 근데 3분기에 어느 정도 회복세가 보이면서 4분기에는 영업이익이 3조 이상 나올 거다 이러면은 얘기가 다르다는 거죠. 삼성전자 가 이렇게 오르면 은 수혜주는 당연히 더 많이 오르겠죠. 어떤 거다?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많이 오를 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거 봐야 되는데 자 그런데 이런 재료를 여러분들이 찾아봐야겠죠. 근데 빨리빨리 캐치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맞죠? 그런데 뭐요 저는 소통방에서 이런 걸다 알려드리고 있죠. 뭐 어, 이런 주요 뉴스 거기에 대해서 뭐 진짜 괜찮은 종목도 알려드리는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장담하는데 제가 운영한 소통방만큼 퀄리티 있고 여러분께 잘 알려주는 소통방은 없어요 진짜 모든 사람들이 다들 그래요 이런 소통방 지금까지 하나도 없고 지금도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제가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소통방이 어떻게 운영되는가 자 제가 소통방을 두 개를 운영하고 있어요 어, 텔레그램과 카톡도 운영하고 있는데 우선은 텔레그램을 좀 먼저 설명 보여드리면은 진짜 항상 뭐 주요 뉴스 이렇게 올려드리고 근데 뉴스 제료다 올려드리잖아요 중요한 거. 근데 문제는요 다른 텔레그램에서는 이걸 안 줘요. 뭐냐? 괜찮은 종목이면 매수를 알려줘야겠죠. 그러니까 저희 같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은 여기 이제 매수 신호 보시면은 진짜 매수하라고 여러분께 추천주를 드립니다. 이렇게 막 진짜 이렇게 해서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또 매수 를 이것도 다 수익 난거였는데 어떻게 보면은 진거가 다 남아 있어 제 채널에는 보시면은 진짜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매도했을 때 수익 나오고 축하한다고 어, 따라오시는 분들 축하드린다고 보세요 여러분들 머큐리도 아까 보여드린 거 매수 신호 그러니까 근데 문제는 뭐예요 다른 놈들 뭐 흔히 뭐 소통망 운영한다면서 하는 놈들 그냥 뉴스 하나 딱 끼워놓고 뭐하죠? 어, 뉴스 끼워놓고 자기가 알려줬대요 그리고 수익 난거이 수익 증거 얼마 올랐냐고? 아니 정확히 매수를 하라고 매수 신호를 주고 해야지 이거에 대한 수익률을 다른 사람들이 알지. 사라고 한 말도 안 하고 그냥 뉴스 한개딱 띄워 놓고 좋은 뉴스라고 이거 왜안 샀냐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한 놈들이 천지예요, 진짜. 맞잖아요. 이렇게 정확히 여러분들이 알수 있게 신호를 드려야지 뭐 이걸 또 검증을 하지. 뭐 검증도 아무것도 안 돼요, 다들. 뭐 수통방 같은 거 보면은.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알려 드리고. 그리고 뭐 간혹가다가 또 제가 리, 여러분들 보시라고 리포트도 올려 드립니다. 어떡하죠 이제 보시면은 뭐 이제 삼성 뭐 전기 이런 거 치면요 제가 리포트 여러분들 보시라고 이렇게 막 리포트를 막 올려 드려요 이렇게 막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위에 여기 검색 버튼 있죠 그러니까 필요하신 종목 어, 명 입력하면요 막 이렇게 파일이 올라올 겁니다 그러면은 그거 보시고 어, 리포트도 보고 좀 리포트 보시면서 투자에 대한 또 생각도 하시고 보세요 중요한 뉴스 알려드리고 재료죠 거의 그냥 어떤 걸 주목해야 되는가. 그리고, 종목도 드려요. 괜찮은 종목이 있으면 종목도 드리고, 하라고 아예 매수 신호를 드리 신호를 여러분들 보시기 쉽리고 리포트 올려드리고. 이런 채널이 어디있어요 여러분들. 맞죠? 그래서, 어, 이 소통방은 제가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눈팅만 하신, 눈팅만 한 거예요. 여러분들 말 못해요. 그러니까 제가 올리는 자료만 바로바로 보실 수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는 꼭 들어오시길 바랄게요, 진짜. 그래서, 또 하나 또, 제가 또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다고 했죠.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어, 이제 제 구독자 소통, 매매방이라고 카톡방 운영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도, 뭐예요, 여러분들? 제가, 똑 여기서 이 텔레그램에 나가는 거 내용 똑같아요. 근데, 추가로 뭐죠 여기는 진짜 우리가 소통하는 방이에요. 모르는 거 질문하고, 맞죠? 모르는 거 질문하고, 뭐, 이제 또 특이상이나 이런 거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솔직히 여기 오면 자료 보기가 불편하죠? 맞아요 요 사람들이 말하는 것 때문에 막 보시면은 막말 많이 하십니다 여기서 막말 많이 해서 여러분 궁금한거 많다고 맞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좀 소통을 어 하면서 재미있게 주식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들어오셔도 된다 하지만 문제는 정말로 자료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기 때문에 이 거는 항상 텔레그램이 보기 가 편하기 때문에 어 텔레그램은 웬만 들어가 계시고 진짜 나는 좀 재미있게 소통하면서 주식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어, 카톡방을 들어오셔도 되고, 아니면은, 둘 다, 어, 들어오시는 것을. <laughs> 이것도 괜찮아요, 여러분들. 근데 문제는 뭐예요, 여러분들? 이거 들어올 방법은 뭡니까? 간단해요. 전화번호, 딴데 보면 문자 남기라고 하죠? 뭐 이상한 또, 문자 남기면 영업사원 전화가지고 뭐, 사라, 뭐, 가입해라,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전화를 왜 해요? 개인정보 털리게 맞잖아요. 문자 왜 남겨요? 그래서, 어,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보시면요 그냥 여기 더보기 누르면요 바로 밑에 링크 있어요 텔레그램 링크랑 카톡 링크 있어요 그냥 그거 눌러서 바로 들어오시면 돼요 진짜 요 동영상 보이시죠 여기 나온 거니까 럼 간단해요 들어온 거 정말 간단하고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좀 이렇게 간단하게 바로바로 바로 여러분들 개인정보 털릴 일 없... 그... 털린다는 릴털말 표현보다는 개인정보 생각 안 하지도 그냥 바로바로 바로 여러분들 왔다갔다 하셔도 되고 오셔서 눈팅 만 하시라고 그래야지 여러분들 어, 이 정보를 보면서 투자를 잘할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어, 드립니다 어, 아무튼 뭐 이렇게 이제 소통 방을여러분들들어와시기를 어, 정말로 추천드리고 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제가 어, 종목 분석을 해드려야겠죠 자 그래서 프로텍을 좀볼 건데 이제 프로텍 같은 경우가 얘들이 어떤 거죠? 반도체 장비 기업이죠 장비 표면 실장 공정이라고 해가지고 이걸 이제 smt라고 해요 여러분들 그리고 LED. LED 장비를 제조하는 애들인데, 이게 어디 쓰이냐면은, 반도체 후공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거를 좀 생산하면서, 어제 납품을 하는 그런 기업이다. 그래서, 얘는 진짜 괜찮아요. 시장에서 도 그렇게 좋게 보고 있고, 아까 제로 설명했듯이, 상반기는 안 좋았지만은, 하반기부터, 이제, 이미 예상치가 나오기 때문에, 쭉쭉 가는 녀석들이다. 지금도 솔직히 비싼 가격이 절대 아니에요. 차트로 보면은. 저, 옛날 이전에 잡, 반도체 소부장 기업의 표용균 pr이 한 수업에 됐어요 근데 지금 얘가 작년 기준으로 했을 때는 10배도 안되고 그리고 내년이 분명히 더 이거보다 더 나올 거예요 내년 같은 경우는 지금 전망이 그래요 그래서 지금 얘는 솔직히 한 7만원까지 한번더 달려가야 될 녀석이지 않을까 어떻게 보면은 여기 수세선을 좀 그릴 줄아시는 분들은 아마 47,000원 정도 매수를 하셨을 거예요. 근데 여기가 안올확률 높죠. 저는 그래서 조금 빠져서 5만원대에, 어, 신규 진입을 하시는 분들을 추천하는데 아마 영상 보신 분들은 어딘가 매수가 돼 있겠죠. 여기 매수 돼 있던가, 여기에 있든가, 아니면 요 위에 물려 계시던가. 그래서, 어, 위에 물려 있으신 분들, 특히 6만원 이상에 물려 있으신 분들은 웬만하면은 5만원에서 5만, 5만 천원 사이에서 좀 추가 매수해서 평단가를 6만원 밑으로 낮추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일단, 일단 1차 목표가는 6만원이에요. 그리고 2차 목표가는 어 7만원. 만원 단위로 올라갈건데 항상 1차에 절반 덜고 남은 절반은 7만에 어 절반 더는 이런 전략으로 가야지 항상 여러분들 먹을 생각만 하고 있고 리스크 생각은 아무도 안해요 진짜. 왜안하지 모르겠어요. 영원한 승자가 있을 것 같습니까? 마이클 타이슨 그렇게 잘 치는 사람도 권투선수 링이 올라가서 한 대도 안 맞진 않아요. 몇대 맞긴 맞습니다. 왜 여러분들은 한 대도 안 맞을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맞잖아요. 그래서 최소한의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을 찾아본다는 거는 이런 정보를 보려고 노력을 한다는 건 맞아요. 하지만 조금만 더 노력을 해서 이제 좀 매수매도를 계획적으로 좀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기계적으로 계획을 세워서. 그러면은 돈 벌어요. 진짜. 감정이 들어간 순간 투자는 박살난다. 이거 말고 싶을 것 같아요. 어, 어려운 거 없죠. 정말로, 뭐, 목표가, 손절, 가 아, 손절가 말씀 안 들었구나. 손절가는, 어, 4만원을 이탈하면은 손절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추가 매수가는 한 4만 2천원 정도에, 어, 더 떨어졌을 때 하시면 된다. 어, 이걸좀 말씀드렸죠. 그래서 목표가는 6만원, 1차 목표가, 7만원, 2차 목표가. 맞죠? 1차, 2차. 이제 매수가는 5만 1천원 전후. 맞죠? 그 다음에 추가 매수가는 한 4만 2천원 정도. 맞죠? 그 다음에, 순절가는 4만원 이탈하면은, 날리는 걸로. 근데 아마 안올 거예요. 웬만하면 오진 않습니다. 프로텍은 이것만 좀 기억하시면 될것 같아요. 다들, 어, 참고하셔라. 뭐, 다 말씀드려서 어려운 거 없죠. 어, 그래서 이런 정보도 그렇고, 제로티 나온 거 보, 나올 때마다 소통방 올려드릴 테니까 웬만하면은, 어, 이제 소통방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전 여기까지 하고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